오늘의 기도. 죄인들이 자기를 대적하여 이처럼 거역한 것을 견디어 내신 분을 깊이 생각할지니 이것은 너희가 너희 생각 속에서 지치고 기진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는 아니하였노라. 또한 자식들에게 하듯 너희에게 말씀하시는 권면을 너희가 잊었도다. 이르시되 내 아들아, 너는 주의 징계를 멸시하지 말며 그분께 책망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사랑하는 자를 친히 징계하시고 자신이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시느니라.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대인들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을 올바로 깨닫지 못하여 하나님을 향한 섬김이 자신의 의가 되었던 시간들을 반복하지 않도록 오랜 시간 가르치시고 인도하시어 천사들도 흠모할 하나님의 자녀 되도록 부르시고 고난을 통해 온전하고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오랜 시간 매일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로 말씀을 통하여 말씀 안에서 말씀과 함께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자마다 징계를 참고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 은혜의 보좌 앞에 세우실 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고 경험함으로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 깨닫게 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인된 저희들이 하나님을 향해 거역한 모든 것을 오래 참고 인애하시며 기다려주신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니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그동안 어리석은 저희들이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않았음을 깨닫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권면을 잊지 않으며 주의 책망에 낙심하지 않고 주의 생명책에 우리 이름을 기록하시려 살아있는 말씀을 경험하게 하시고 말씀의 검으로 우리 안에 더럽고 썩어 문드러진 부분을 도려내고 상처나고 아픈 부분과 부끄러운 치욕을 생명수되는 말씀으로 매일 씻기시고 사랑의 말씀으로 감싸고 회복되고 정결되게 하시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는 모든 자를 갓난아이 신앙에서 성장시키시어 하나님 외에 모든 것이 악함을 분별하는 장성한 자로 만드시며 하나님을 찾는 자마다 튼튼하고 견고한 영혼을 가진 자로 만들어 가시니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